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오늘은 2020년도 10월달 우리 범띠분들, 호랑이띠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호랑이띠분들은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많아요. 성격도 우직하신 분이 많고 또 굉장히 활동력도 강하시고 또 포용력도 포용력 굉장히 강하시고 또 통솔력도 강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을 다스리는 직업을 가지신 분들이 많고 또 사람 속에 한 무리 속에서도 내가 으뜸이 돼야 되시는 이런 분들이 참 많습니다. 흔히들 사주가 높다고들 말씀하시는데 우리 호랑이띠 분들은 대체적으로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도 내가 끈기 있게 움직이고 추진력 있게 움직이고 또 자기 주장을 굉장히 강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의외로 또 굉장히 내면적이시고 또 소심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 호랑이띠 분들이 10월달 운세에서는 내가 운이 들어오는 시기고 이룰 수 있는 시기고 내가 노력을 해도 큰 결과가 따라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시운이 안 좋고 경기가 안 좋다고 그래도 우리 호랑이띠 여러분들이 노력해 주시면 좋은 결과 찾아올 수 있고 또 내가 운이 좋은데 내가 노력을 안 하면은 또 그 운이 역할을 못 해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 호랑이띠 분들 10월달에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좋은 결과 찾아오겠습니다. 23살 무인생분들, 23살 무인생분들이 뭐 군대에 계신 분들, 뭐 또 아니면 자기 업을 하시는 분들, 또 공부하시는 분들, 또 우리 23살 범띠분들이 굉장히 뭐랄까 욕심도 많으세요. 욕심도 많고 굉장히 자기 맡은 바 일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10월달 운에는 대체적으로 운이 내가 노력하는 것만큼 좋은 결과 따라오고 운에서는 받쳐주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동수, 변화수, 변동수가 찾아와요. 우리 23살 범띠분들이 10월달 운엔 변화 변동 주면서도 내가 힘들기보다는 내가 편하게 움직일 수 있고 내가 있는 곳에서 더 좋은 곳으로 움직일 수 있는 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공부하시는 분들, 내가 공부를 하거나 뭐 학위를 보거나 아니면 시험을 보거나 내가 자격증 시험을 보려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운에서는 따라오는 운이고 받쳐주는 운이기 때문에 시험운도 강하게 들어오고 내가 합격운도 높이 들어옵니다. 23살 범띠분들 새롭게 사람의 인연을 자꾸 만나는 인연이 이렇게 커져요. 그러니까 내가 사회에서 사람을 만나거나 내가 인연을 만나거나 인연의 꼬리가 자꾸 이어지고 사람이 이렇게 범위가 자꾸 커지기 때문에 23살 범띠분들은 굉장히 활동성 강하게 사람들, 주변 사람들을 만나가면서 내 영역을 넓혀가면서 내가 사람과 교제를 해가면서 인연을 쌓아가면서 남녀간의 인연보다도 내가 사회에서 만나는 인연도 있어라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23살 범띠분들 욕심도 많거든요. 욕심껏 움직이세요. 그럼 좋은 결과 따라오겠습니다.
35살 병인생분들, 35살 병인생분들이 올해 운이 대체적으로 내가 이루고 갈 수 있는 운이고 내가 어느 결과를 놓고 봤을 땐 올 1년이 굉장히 좋은 운에 속해 있는데 아직까지 내가 노력을 했어도 결과가 안 따라오시는 분들이 있고 또 지금 35인데도 취업이나 아니면 공부나 내가 이렇게 맞물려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10월까지, 9월까지는 내가 힘들게 갔어도 10월 달에는 내가 직장운도 열리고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일도 풀어지는 운이고 내가 한 가지 일을 하면서 다른 거 일을 또 겸부할 수 있는 운도 같이 따라오고 내가 금전으로는 벌고 갈 수 있는 운도 같이 들어옵니다. 사람 속에서 움직이면서 귀인도 따라오는 수고 내가 움직이는 것만큼 성과가 따라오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 35살 범띠분들은 굉장히 노력을 해주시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뭐 직장의 운이라든지 뭐 사업이라든지 영업이라든지 수에서는 자꾸 치고 나가고 열고 나가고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인데 조금 당신이 주춤하시는 운이 있어요. 재는 사람이 있어요. 될까 안 될까 해볼까 말까 이렇게 재시는 분들 너무 재지 마시고 10월달 운에는 내가 10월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쪽으로 가면서 더 좋습니다. 내가 움직이려고 생각하는 거 추진력 있게 움직이시고 하고자 하시는 일을 굳게 살펴보시고 밀고 나가시면은 도 아니면 뭐다 생각하지 마시고 이룰 수 있다 생각하시고 움직이세요. 우리 35살 범띠분들이 내가 새롭게 움직이면서 일을 성취 있게 움직이고 노력한 것만큼 결과가 따라오고 시작하면서 일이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도 들어옵니다. 또 금전수도 내가 벌고 갈 수 있는 운에 들어와 있고 흔히들 옛 횡재수라고 얘기하죠. 공짜. 횡재수도 따라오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운은 열려 있습니다. 그 정도로 35살 범띠분들이 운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 망설이지 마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의 운도 들어와 있어요. 새롭게 사람을 만날 수 있고 또 결혼하신 분들 약간 뭐라 그럴까 어린 자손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 결혼하신 분들은 변화, 변동수, 문서운도 따라오니까 내 문서를 지고 가는 운도 괜찮습니다. 가정을 이루고 내가 문서를 잡고 움직이고 내가 모든 걸 추진력 있게 움직이고 우리 35살 범띠분들이 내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대로 추진력 있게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따라오겠습니다. 47살 범띠분들, 47살 갑인생분들이 굉장히 주장이 강해요. 인정도 많고 정도 많고 하지만 내가 한번 추진력 있게 밀어붙였다가는 굉장히 불도저처럼 밀어붙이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한 사람한테 강하고 뭐 강한 사람한테 약하고 이게 아니라 갑인생분들은 흔히 그래요. 강한 사람한테 강하고 약한 사람한테는 약하고 우리 47살 범띠 여러분들 우직한 성품이지만 그래도 인정 많고 또 사람을 잘 따독거리는 성품도 있어요. 불같이 급한 성품도 있지만 매사에 판단력이 굉장히 빠릅니다. 47살 대성주운이 들어서 올해 문서를 잡고 가시는 운도 있고 변화 변동수도 있습니다. 수에서 약간은 인간 풍파가 따라오고 인간의 귀설도 따라오지만 신경 쓰고 움직였다가 그래도 조금 잠잠해지기 때문에 조금만 시간 지나면 사람으로 인해서 들어오는 풍파는 바람자듯이 이렇게 자고 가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금전수로는 내가 생각했던 금전보다도 뭐든지 일 쪽이든지 영업이든지 사업 쪽에서 활성화 있게 움직여주고 금전수도 벌고 가라는 운에 들어와 있어요. 내 몸은 조금 힘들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바쁘게. 내 몸이 힘들 정도로 바쁘게 움직이면서 금전도 벌고 매사에 추진력 있게 움직이시면서 안정을 찾아가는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 10월달 운에는 그래도 내가 보다 안정성이 있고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도 들어와 있지만 문서의 변동이라든지 변화라든지 수에서 따라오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변화 변동수, 문서의 매매 사고팔고 수에서 들어와 있습니다. 움직이셔도 괜찮습니다. 인연으로 부부간이라든지 아니면 인연으로라든지 요 대성주운이 들면서 약간은 풍파로 부딪힐 수 있어요. 부부간에 마찰이 있다든지 아니면 사람들하고 약간 부딪힌다든지 집안에 약간은 근심거리가 있든지 이런 성주운으로 부딪히면서 내가 애군을 안고 갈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59살 임인생분들, 59살 임인생분들이 9수에 걸쳤어도 올해 운이 나쁜 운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지금 조금 답답하고 막막하게 움직이시는 분들, 10월 지나면서 11월, 12월 넘어가면서 내 운에서는 풀어지고 운에서는 열리는 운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답답하게 움직이시는 분들, 시간 지나면서 일이 해결되고 고가 열리고 매듭이 지어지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지금 답답하게 매사 안 풀어지시고 힘들어서 이렇게 매인 듯이 답답하신 분들은 10월달 상반기 넘어가면서 일이 움직일 수 있고 풀어질 수 있습니다. 또 사람들 간에 입설레 기설레 또 힘들게 가시는 거 이런 것도 바람이 잔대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인연으로 바람이 일어나서 괜히 부부 아니면 내가 만나는 사람 때문에 신경 써야 되고 약간은 보이지 않게 신경전이 들어가고 다툼이 들어갈 수 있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괜히 자칫했다가는 이별도 부를 수 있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요거 잘 좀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은 내 몸수를 또 많이 부딪히시는 분이 있어요. 내가 59 임인생분들 운에서는 열리고 매사에 풀어지는 것 같으면서도 내 몸이 천근만근 무겁게 움직이고 괜히 지병을 얻을 수 있는 요런 수에 들어와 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요런 분들은 요 내 몸수 잘 관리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문서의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요런 거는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인생분들, 10월 경인생분들이 굉장히 노력하시면서 열심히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노력을 하시는데 또 범띠분들이 매사에 또 자기 주장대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10월달 운에서는 그래도 내가 하는 일, 또 내가 하고 있는 일 조금 안정성 있게 움직이고 금전수는 약간 지출이 따라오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입보다는 지출이 많은 달이기 때문에 이거 조금 잘 생각해 보시고 지출하셨으면 좋겠고, 또 문서의 변화, 변동수, 뭐 움직일 수를 주시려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10월달 요 하반기로 가면서 문서의 변동 변할 수 있고, 또 문서에 뭐랄까 사고팔고 하는 운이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변화수 변동수 주셔도 괜찮습니다. 내 몸으로 조금 힘들게 가시는 운에 들어와 있고, 또 자손으로 약간 근심이 따라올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71살 우리 범띠분들 내 자손이나 내 몸수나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우리 범띠분들이 10월달 운에는 내가 열리는 수에 들어와 있고 귀인운도 들어와 있고 생각지도 않은 일이 풀어지면서 흔히 이걸 횡재수라고도 얘기들 하죠. 횡재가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범띠 여러분들 10월달에 운세가 활짝 열려있는 운이고 높게 드는 운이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해서 잘 활용해서 움직이시면 좋은 한 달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